부동산 전문가 사업단의 주용남 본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정말 투자 가치 높은 알짜 매물 정보 주실 텐데요. 이 함께 하시다가 궁금한 점 생기신다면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 서울지역번호 공이 오팔칠 구사사공 번, 서울지역번호 공이 오팔칠 구사사공 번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오늘 준비하신 매물은 임대차 수요가 풍부한 지역의 매물인 것 같아요. 어느 지역인지 기대가 되는데 소개해 주실까요?
예, 오늘 임대 수익률이 높기로 유명한 곳이죠. 중구의 현장 한 곳과 그리고 토지시세 상승이 가파른 곳, 마포구의 현장 한 곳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임대 수익률이 높은 중구 흥인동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신축 아파트 현장 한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치는 지하철 이 호선과 육 호선의 환승역이죠. 신당역으로부터 약 이, 삼 분 거리에 초역세권에 들어오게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이니만큼 공사기간은 조금 깁니다. 내년도 말쯤에 입주가 가능한 아, 아파트가 되겠고 전체 십삼 층 중에 오늘은 오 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육 점 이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이십삼 점 팔 제곱미터이고 내부의 실평수는 열한 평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방 두 개와 거실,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로 공간 활용도를 최적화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지는 투룸 구조입니다. 자, 투자의 포인트를 좀 잡아드리자면 일단 중구라는 지역의 특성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서울시 전체에서 주택 임대 수익률이 가장 높은 곳이죠. 그만큼 적은 돈으로 투자하셔서 다른 지역 대비 더 높은 월세 수익을 거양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중구다. 그리고 그중에서도 신당 역세권에 이번 아파트가 새롭게 만들어진다라는 점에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지역 자체가 동대문 상권을 배후로 하고 있습니다. 일 유동자금이 백억 원대에 달하는, 뭐 쉽게 말씀드리면 현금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이죠. 그것을 바탕으로 하는 월세 수요가 풍부한 곳입니다. 월세 수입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장소가 될 것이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 흥인동은 신당동의 행정동으로 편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중에서도 신당 역세권에 해당되는 곳이죠. 입주규제 최소구역으로 지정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추진되고 있는 것입니다. 향후에 시세 차익을 기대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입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눈에 들어오는 것이 동서남북으로 교차하고 있는 다수의 지하철망이 되겠습니다. 일 호선부터 육 호선까지 그리고 경의중앙선까지 중구 안에는 총 일곱 개의 지하철 노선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이번 흥인동 아파트는 이 호선과 그리고 육 호선이 교차하고 있는 신당역으로부터 약 이, 삼 분 정도의 가까운 위치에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을지로와 또 퇴계로를 따라서 이 중구에는 굉장히 많은 상업시설들 또 업무시설들이 들어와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울시청, 서울시에서 가장 중요한 관공서죠. 서울시, 서울시청이 중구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 각 은행의 본점이라든지 무역상사들, 언론사들 이 중심으로 한 다양한 업무시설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대 상권 세 곳, 동대문 상권과 남대문 상권, 명동 상권이 모두 이 중구 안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현대적인 상권뿐만 아니라 황학동을 비롯해서 전통 상권까지 잘 어우러져 있는 것이 바로 이 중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업무시설들과 상업시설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곳인데요. 그중에서도 이번 흥인동 아파트와 굉장히 밀접한 가장 직접적인 영향권에 있는 것이 바로 이 동대문 상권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낮이나 밤이나 이 동대문 상권의 대형 쇼핑몰을 중심으로 해서 이십사 시간 체제로 상권이 가동되는 곳이죠. 따라서 밤에 일하는 경우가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자기가 일하는 곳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내 주택을 마련하고자 하는 수요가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수요를 정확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동대문 상권에서도 가깝고 또 신당역에서도 가까운 곳에 이번 흥인동 아파트가 들어서게 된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중구의 전체적인 지도를 한번 놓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구가 주택 임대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일단 분홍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중구 안에 포진하고 있는 상업지가 되겠습니다. 주택이 들어오기가 어려운 곳이 되겠죠. 남아있는 면적 또한 대부분의 면적이 또 남산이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을 모두 제외하고 난 일부 지역에만 주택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주택 수요가 항상 압도할 수밖에 없고 주택 임대 수익률이 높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곳이 중구이다라는 점을 한눈에 이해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 신당 역세권 흥인동을 중심으로 한 개발 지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당역을 중심으로 해서 북서쪽이 되겠죠. 동대문 상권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이고 또 동대문 역사공원 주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되어서 또 개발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또 흥인동에 이웃하고 있는 동네죠. 이 동북쪽으로 가보시면은 황학동이 나옵니다. 상업지 리모델링 활성화 구역으로 지정돼서 역시 또 개발이 되고 있는 곳이고 신당역을 중심으로 입지규제 최소구역 추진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신당역 하단부는 아, 재개발 구역이 지정돼서 역시 또 재개발 사업 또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가뜩이나 주택이 부족한 곳에 재개발 사업까지 진행이 되면서 이 재개발 수요까지 가세하는 주택 수요가 계속 압도할 수밖에 없는 곳이 중구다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개발 계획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일단 동대문 상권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시면 과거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동대문에 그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동대문 상권이 부흥기를 맞이했었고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준 것이 바로 디디피라고 이름이 붙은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가 되겠습니다. 이 디디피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단순한 상업이 발달한 곳에서 벗어나서 관광 특구로 지정이 되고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의 유입이, 관광지로서의 외국인 유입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다. 그만큼 인구의 유입도 많아지고 또 자본의 유입도 많아지기 때문에 지가 상승에 유리한 구조로 계속 흘러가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신당 역세권 일대, 이 흥인동 일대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지정하기 위한 작업이 계속 진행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의미를 설명을 드리면 과거에 그 원래의 용도 지역에 따른 행위 제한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쉽게 말씀드리면 건폐율이나 용적률이 과거의 그 용도 지역에 따른 그 제한을 받는 것이 아니고 특별 건축구역 지정된 것으로 간주되는 아, 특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보다 더 고밀도의 개발이 고층의 건물들을 지을 수 있는 지역으로 선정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향후에 시세 차익을 바라보시는 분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또 신당역 하단부는 아, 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택이 부족한 상태에서 재개발에 따른 이주 수요까지 가세하게 된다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겠고, 또 이웃하고 있는 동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신당역을 기점으로 해서 바로 요 부근이 흥인동이 되겠고요. 흥인동에 그러니까 이웃하고 있는 동네 황학동에 상업지 리모델링 활성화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노후 건축물을 증축할 경우에 아, 추가적인 연면적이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고밀도의 개발이 가능한 것이 되겠죠. 그를 통해서 더 많은 직장인들이 유입될 수밖에 없고 더 많은 업무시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주택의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도하에 이번 흥인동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매물 특징을 좀 살펴보자면 아, 아파트입니다. 전체 두 개 동 총 구십이 세대로 만들어지는 아파트가 되겠고 내년도 말쯤에 입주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 지하 주차장까지 만들어지기 때문에 주차 공간도 넉넉하겠습니다. 이 흥인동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는 땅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 네모 반듯한 필지 안에 이번 흥인동 아파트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인데요. 땅 모양이 예쁩니다. 따라서 설계 또한 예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땅의 성격을 보시면 일반 상업지, 상업지입니다. 상업지이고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그 획지로 이천십오 년 사월에 지정된 정확한 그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또 상권이 가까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상업지가 가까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유해시설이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염려를 하실 수가 있는데, 한양 중고를 비롯한 학교가 다수 포진해 있기 때문에 또 상대 정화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죠. 유해시설이 들어올 수 없는 청정한 주택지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보시면 되겠고, 지금 보신 것처럼 필지 자체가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방의 설계 또한 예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방, 거실, 방에 젊은 층의 선호도가 높은 쓰리베이 구조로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내부에는 그러니까 월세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세탁기와 냉장고, 에어컨 등을 비롯한 필수 옵션들이 빠짐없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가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전세 투자 시에는 이억 육천만 원이 예상이 되고, 또 월세 투자 시에는 보증금 삼천에 월 백만 원을 예상하시면 되겠는데요. 아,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월세 보증금 삼천에 백만 원 정도를 받으시려면 아, 통상적인 경우에는 삼억 원이 훌쩍 넘는 주택을 매입하셨을 때 가능한 월세 수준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중구라는 지역이 월세 수익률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삼억 원 아래에서 이 낮은 가격으로 매입을 하시더라도 삼천에 백 정도의 월세를 받을 수 있다. 그만큼 월세 수익률이 높은 지역이다라는 점이 중요하겠습니다. 조금 더 세분화해서 말씀을 드리면 객관적으로 이 지역의 그 월세 수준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신당동, 이 신당 역세권 일대에 새롭게 들어오게 되는 뉴스테이 기업형 민간 임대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뉴스테이에서 책정해 놓고 있는 임대료 수준을 한번 살펴보시면 전용 면적 삼십일 제곱미터, 한 아홉 평 정도가 되겠죠. 보증금 사천에 월 칠십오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한 열여덟 평 정도가 될 것입니다. 보증금 일억에 월 백만 원의 월세가 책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이 신당 역세권 일대가 타 지역 대비 월세 수준이 높다라는 객관적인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구 전체의 이 오피스텔 임대 수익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구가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영등포구보다도 현격한 격차를 보이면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지표는 오피스텔에 대한 수익률 지표가 되겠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유형은 아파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 중구라는 지역에 오피스텔보다도 훨씬 더 공급이 부족했던 소형 아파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이상의 그러니까 임대 수익률을 충분히 기대하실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대 수익률이 높은 지역입니다. 중구 흥인동에 무엇보다 아파트 매물이라는 점 기억하셔야 할 것 같고요. 신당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그만큼 주거 희소지가 있는 매물이라, 희소성이 있는 매물이라서 더 투자해보시기 좋은 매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아직 더 궁금하신 점 남아 있으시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세요. 서울지역번호 공이 오팔칠 구사사공 번, 서울지역번호 공이 오팔칠 구사사공 번, 전화 문자 상담 모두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전문가가 조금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